기분이 좋네.
양쪽은 못 잡지. <laughs> 아이고 잘 놀리네. 아파. 아야. 아야. 에. 하나 이거 봐. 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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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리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신나. 왜 이렇게 신났어 오늘? 왜 이렇게 업됐어? 어? 세린아 한 번 더 하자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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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<laughs> 야, 그거는 헤드윙 수준인데, 헤드윙 수준? 도리도리가 아니고 그건 헤드윙이야, 헤드윙. <laughs> 아, 그만해 이제. 따다다다.
힘드니까 물 좀 마시고.
물 마시고. 아이고 잘 마시네. 아이고 잘 마시네. 너 이제 물 다 먹었잖아. 또 뱉어내려고 그랬지 또.
어, 좀 목만 축이고 뱉어내. 뱉어내면 빼야지. 그만.
그만 먹자.
뱉어내면 빼서 버릴 거야.
뱉었지? 그만. 그만.
그만. 그만, 그만 먹어. <laughs> 몰라는 데 없지롱. 몰라는 데 없지롱. 그러다 얼굴 때릴라. 지가 열었어.
진짜?
응, 봐봐. 지가 열었잖아. 열어서 물 빨고 있잖아.
야, 그러면 안 돼. 그만.
봐라, 이제 지가 연다, 봐라, 이제. 응, 뚜껑 닫고. 버려버려, 그래.
던져버렸는데?
버려버려. 아, 주지마, 주지마.
응?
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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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
야, 과자.
과자 먹어, 과자. 과자. 옳지. 아, 아치. 안 들어갔, 들어갔다. 맛있어.
자, 과자.
어. 아이, 그거 다 먹고 먹어, 그렇지. 아이고, 맛있지. 다 먹었어. 입에 있는데.
그만 찍어.
얼마 안 찍었어.
밥 먹어야지. 식어.
세리나, 아빠 밥 먹어도 돼? 세리나? 밥, 밥 먹어도 돼? 어? <laughs> 아, 잘했어요. 세리나, 아빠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
다 먹, 많이 먹고 놀고 있어.
하나씩만 먹어. 세리나, 아빠 아기 간다. 아빠 안녕. 아빠 안녕. <laughs> 어, 들으면서. 세리나, 아빠. 아, 아, 아. 안 줄 거야? 하나씩만 먹어. 돼지야. 욕심쟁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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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빠 하나만 줘. 없잖아. 아빠 간다. 안녕.
세리나. 어, 거기 떨어졌어. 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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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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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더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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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리. 더리, 더리, 더리. 더리. 거기 떨어졌어. 안 돼. 그 과자는 먹으면 안 돼. 떨어진 건 버려. 거 위에 많잖아. 어, 알아. 아빠 알아. 떨어진 거 봐서 뭐하게? 응? 지금 과자 두 개 떨어졌다고 지금 주워 달라고. <laughs> 응? 머리 삥 꽂아주면 바로 빼버리고. 어? 어?
너 눌렀어?
어? 없어, 이제 과자. 아, 내가 불편한 게 고정이 안 돼.
뭐, 뺄 거 없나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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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제
조용히 안 돼? 힘이 없네.
됐어, 됐어, 놔둬, 놔둬. 좀만 쳐다봐. 세리나, 이제 짜증내기 시작해, 이제. 다 놀았어. 저 귤 달라고 좀. 저 귤 달라고 좀.
좀 줄까?
너 이제 입 발라가지고 깨물면 씁쓸함 할 텐데.
어, 얘 깨서 먹어. 얘 지금 깨물었어. <laughs> 표정 봐.
<laughs> 표정, 야, 그 표정 뭐야?
이건 뭐지? 하는 표정.
<laughs> 음. 버려. 버려.
다시 나. 얘 깨물어서 먹어.
야, 그 버려. 아, 씁쓸해. 아유, 저 입 발랐다고 이제 위아래로 깨무는 거 봐. 아, 저 빨아먹네 또. <gasps> 이빨 자국 난 거 봐, 저거. 와. 줘봐. 잠깐 줘봐. 와.
껍질만 안 먹으면 되지.
껍질이 좀 약간 씁쓸하잖아. 이거 안 돼. 안 돼. 세린아 이제 아빠 끈다 이거. 세린아. 알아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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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달라고? 꺼내달라고? 세린아 이제 안녕. 안녕. 세린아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안녕. 아빠 간다. 안녕.
아,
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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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
마음에 안 들어 지금.
아, 지금 마음에 안 들어. 뺏어갔다고 지금. 어. 하여튼 승질머리 하고는. 자, 곰이랑 물어뜯고 놀아. <laughs> 이거 아니래. 그거 아니야. 어, 그거 아니야.
그럼 이거는 세리나. 이거 소리나.
그것도 아니래. 저것도 아니래. 저 째려보는 거.
째려보는 거지.
와, 야, 니 지금 권세리, 권세리, 너 아빠 좀 봐봐. 아빠 좀 봐봐. 오,
방금 째려봤어. 나도 봤어.
버려. 버려, 버려. 낚시하냐 지금 세리나? 낚시해? 세리나 안녕. 안녕. <laughs>